오십여 종의 활동 보조기구를 공급하는 이곳. 서울중앙보훈병원 보장구센터를 찾은 김광식 어르신.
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일 년 의경 복무 중 왼쪽 다리를 잃고 국가유공자가 된 어르신을 위한 선물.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한 특수 의족인데요. 기능은 물론 튀지 않는 외관으로 심리적인 안정까지 더했습니다.
뭐 불편하시거나 마음에 안 든다거나.
네, 지금 봐서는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우리 보장구센터에서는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매년 천오백 건의 의주보조기와 첨단 휠체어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여 개인이 선호하는 디자인과 편의성을 고려한 맞춤형 제품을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백팔십사억 원의 복권기금이 국가유공자들을 위한 보장구 지원에 쓰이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의무경찰로 근무하다가 다쳐서 상당히 힘들었었는데 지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상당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